어릴 때부터 학창시절 외모로 놀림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늘 생각했어요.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만 참자. 스무 살 여름, 저는 쌍꺼풀을 했습니다. 칭찬이 늘었고 기분도 조금 나아졌죠. 하지만 빈자리는 남았습니다. 다섯 곳 상담 끝에 콧대와 코끝을 세웠습니다. 몇 달이 지나자 반응은 확 달라졌습니다. 소개팅, 애프터, 칭찬 그때 멈췄어야 했습니다. 퇴사 후 턱 수술과 애교살, 필러, 보조개까지 한 번에 밀어붙였습니다. 스물아홉, 친구가 말했습니다. 너무 많이 한 거 아냐? 턱도 많이 깎였고. 그 말이 제 가슴을 콕 찔렀습니다. 그제야 알았습니다. 예뻐졌지만 나는 더 불행해졌다는 걸. 저는 멈췄습니다. 가슴 수술 예약도 취소했습니다. 애교살 필러는 제거했고 완벽하진 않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이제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저를 다시 배우는 중입니다. 얼굴은 바꿀 수 있어도 마음의 리듬은 내가 배워야 하니까요.